In the twilight glow, I see you.
황혼이 젖어드는 저녁 나절,
<laughs> 되게 웃겨.
Blue eyes crying in the rain.
빗속에서 울고 있는 그녀의 눈동자를 봅니다.
When we kissed goodbye and parted,
응? 되게
서로는 키스로 작별 인사를 나누죠.
I knew we'd never meet again.
나는 우리가 다시는 못 만날 것을 압니다.
Love is like a dying ember,
사랑은 꺼져가는 모닥불 같은 것.
and only memories remain.
사랑은 오직 추억으로만 남아서 되살아나는 것.
Through the ages I remember.
언제까지라도 빗속에서 울고 있는 푸른 눈동자의 그녀를 나는 생각하겠죠. 머지않아 머릿빛은 은빛으로 바뀌고 헛된 사랑으로 점철된 내 인생은 허무만이 남겠죠. 나는 수많은 별을 우러르며 빗속에서 울고 있는 그녀의 푸른 눈동자를 다시 봅니다.
Someday when we meet up yonder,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날,
we'll stroll hand in hand again.
손에 손을 잡고 거닐어 보리.
In a land that knows no parting.
거기는 영원히 이별이 없는 곳. 빗속에서 울고 있는 푸른 눈동자여.
우와.